아빠, 괜찮은 거야? 아빠!
자, 천천히 마셔요. 천천히.
강에서 날 구했군요.
당연하죠.
고민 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고민 좀 했죠. 대체 뭐하러 이런 위험한 곳에 왔나요?
신성의 원천이요.
뭘 찾는지는 알아요. 그 이유가 궁금한 거죠.
어릴 때부터 아빠랑 단둘이 살았어요. 아빠는 고고학자였죠. 근데 아빠는 언젠가부터 미친 듯이 영생에 관한 걸 연구했어요. 당연히 아무도 안 믿었죠. 저까지도. 그래서 많이 싸웠어요. 그랬는데 아빠는 스스로 목숨을 그냥 잊고 살려고도 했는데
뭔가 있었군요.
엄청난 일이었죠. 말해줘도 못 믿을거려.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빠 얘기가 전부 사실이었다는 걸. 외롭게 가셨지만 아빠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어요.
신성의 원천이 존재한다고 믿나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만약 진짜라면 끝까지 찾아서 진실을 밝혀야죠. 그게 그렇잖아요. 조사하고 연구해야죠. 세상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한번 상상해봐요.
변화가 꼭 좋은 건 아니죠.
만약 트리니티가 영생의 비밀을 얻는다면요.
끔찍하겠죠.
당신한테 포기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으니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우리와 함께 싸웁시다. 트리니티 놈들을 여기서 몰아낼 수 있도록.
그 다음에는요?
협곡에서 떠나줘요. 곧 그게 옳다는 걸 깨달을 거예요.
아니요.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요.
그건 왜죠?
함께 싸우는 건 좋지만 목표를 바꿀 수는 없어요. 여기서 내가 포기하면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그게 다는 아니에요. 해답을 찾고 싶어요, 제이콥. 진실을 알고 싶다고요. 어디 가요?
나한텐 마을이 가장 중요해요. 산길을 따라 계속 걸으면 하루쯤 걸리죠. 하지만 오래된 광산에 지름길이 있어요. 당신은 쉬어요. 곧 돌아올게요.
제이콥, 거기 있어요? 젠장, 어디 있는 거야?
통제실, 오래된 제재소에서 원주민을 발견했다. 부상을 입히긴 했는데 놈들이 주변에 함정을 설치한 것 같아. 현재 사상자는 한 명, 수색 중이다.
다시 혼자가 됐다. 제이콥이 먼저 가버렸다. 제이콥은 확실히 알 수 없는 뭔가가 있다. 이상하지만 어쩐지 안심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 사람은 놀라지 않고 들어줄 것 같다. 나를 비판하려 하지도 않지. 하지만 도무지 그 속마음을 알 수가 없다. 직감으로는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나를 구해주기도 했고 일단은 믿어도 되겠지. 하지만 역시 뭔가 숨기는 게 많은 사람이라는 생각은 떨칠 수가 없다.
아, 쏘지 마요. 제이콥님이 보냈어요. 당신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놈들이 우릴 먼저 발견했죠.
세상에. 괜찮아요?
아, 견딜만 해요. 놈들이 돌아올지 모르니 안전한 데로 가야 해요. 다리 건너편에 늑대굴이 있어요. 놈들도 거긴 못 찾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몸으로는 늑대들을 쫓을 수 없어요. 늑대를 처리해준다면 우리가 안전한 지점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당신 권총에 쓸만한 걸 줄 수도 있어요. 도와줄래요?
알았어요. 숨어 있어요. 금방 돌아올게요.
고마워요. 제이콥님이 옳았군요. 동굴은 정리되나요? 안전...
동굴은 안전해요. 이제 그쪽으로 가면 될 거예요.
고마워요. 이걸 받아요. 제이콥님이 당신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다니.
소련 병사들, 끔찍한 일이 있었나 봐.
날마다 아빠 생각이 난다. 오랫동안 아빠한테 툭하면 화만 냈다. 그땐 아빠가 그렇게 몰두하던 일이 다 동화 속 얘기라고만 생각했으니까. 내가 너무 어려서 그랬던 거라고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그래도 허전한 마음은 채워지지 않는다. 정말 이상한 건 예전 그 어느 때보다도 아빠가 더 가깝게 느껴진다는 거다. 아빤 여기까지 오지 못했지만 지금 내 옆에 있는 것만 같다. 신성의 원천은 여기에 있고 반드시 찾아낼 거다. 아빤 그게 인간의 영혼에 대한 비밀을 밝히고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유물이라는 걸 알았다. 아빠가 옳았다는 걸 아는 사람은 이제 나뿐이다. 정치 선전이 더 있어. 열심히 일해서 추위와 굶주림을 이겨내자.
라라, 괜찮아요?
네, 오래된 소련 제련소 입구에 있어요.
제련소 꼭대기에 있는 광산 입구로 가고 있어요. 거기로 올 수 있겠어요?
지금 갈게요. 사람을 동물 취급하다니.
드디어 내 천직을 찾았다. 정말 오래 걸렸지만 결국 찾았다. 기분이 날아갈 것 같다.
여기 지도 같은 거 없어?
없어. 있다고 해도 폭동으로 건물이 파괴돼서 쓸모없을 거야.
위로 올라갈수록 위험해질 텐데 여기 날씨 때문에 멀쩡한 데가 별로 없어. 여기가 소련 놈들이 들어간 데야?
그래. 갱도에서 뭔가 발견하고는 발굴 작업에 사람을 죄다 투입한 거지. 근데 일주일도 못 가서 폭동이 일어난 모양이야.
일하던 애들이 전부 바닥 막쳤나?
어서 수색해.
어머,
넌 내 땅이다.
아, 여기 완전 대박인데. 소련 놈들 체류해 있던 유물을 잔뜩 찾았어. 여기서 유적으로 뚫고 들어갔던 거야. 근데 도망친 놈들 소식은 없어?
글쎄, 전혀. 근데 방금 아래쪽 수색팀이랑 연락이 끊긴 한데.
알았어. 앞에 있는 애들한테 조심하라고.
사망자 발생!
이동해서 자리 잡아!
라라, 거기 있어요? 상황이 안 좋아요. 거기서 나와요!
제이콥! 진짜. 이런, 벌써 들어와 있다니.
죽지 않을걸.
기록 좀 보여줘. 금고가 어쩌고 했던 것 같아. 소련 애들이 중요한 유물을 이 금고 안에 보관했다는데 한번 열어보자. 누구 토치 가진 사람 없어?
여기.
다들 주목. 아무것도 만지지 마. 유물은 발견하는 대로 기록하고.
이게 다 광산에서 나온 거야?
그래. 마지막 보고서를 보니까 유적을 찾자마자 다른 작업을 다 중단시켰다. 혼란한 틈을 타서 똥이라는 거지.
엄청 옛날 건데 러시아 글자도 아니고 어디 글자인지 알겠어. 당했어! 여자를 죽여! 지워버려! 넌 내가 딴다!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당장.
알겠습니다. 넓게 퍼져! 이번에도 시야.
고마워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저쪽으로 갈 건가요?
예, 여기부터는 위험하니까 당신은 돌아가요.
벌써 헤어지면 섭섭하죠. 궁금한 것도 많고요.
그럼 빨리 출발하죠.